너 네 자신을 믿어.
아침에 제가 여태까지 했었던 거 정리하고 마무리 잘하기 위해서 그냥 네, 일찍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나름대로 열심히 한 만큼 준비한 대로만 한다면 뭐 결과에 상관없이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많이 떨리는데 최대한 컨트롤 하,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코로나보다는 그냥 제가 한 거에 더 노력한 거 다 뽐내고 왔으면 좋겠다는 마음.
전 세계가 코로나로 힘든 상황이라 저희도 이제 고삼 수험생을 두면서 일 년간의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어요. 온라인 수업으로 인해서 수업이 좀 부족한 부분, 그다음에 학습적으로 힘든 부분. 그런데 이제 아이가 끝까지 잘 해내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지금 응원하러 나왔습니다.
수능에 대비하여서 어, 저희가 특별히 이제 십이 층에 병상을 따로 마련하여서 어, 기존에 있는 병상의 침대들을 다 치우고 어, 이쪽에 학생들이 시험을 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. 워낙에 음악기가 돌아가서 소리가 상당히 나게 되고 이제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게 되고 뭐 듣기 평가나 이런 데 영향이 있을 수 있게 되는데, 음악기를 중단을 시키고 저희가 이제 수험 환경에 좀 적절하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.